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도요 골고루 보여드립니다. 자, 목대부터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거 샐러드 볼이고요. 자, 샐러드 볼 철화. 자, 멋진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자, 멋지게 생겼습니다. 자, 크기도요. 자, 요거는 삼십 센티미터 아, 폭 아, 되고요. 자, 멋진 아이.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자, 이거 삼만, 아, 삼만 원 드립니다. 자, 샐러드 볼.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뒷모습 살짝 또 보여드립니다. 뒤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뒤에나 앞이나 뭐 거의 똑같습니다. 자, 요 샐러드 볼, 아, 요거는, 어, 지금 우측에 또 바로 보여드리는, 어, 할로윈 철화 또 있습니다. 저 요거, 자, 샐러드 볼, 어, 삼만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할로윈입니다. 자, 보기에는 언뜻 비슷해 보이죠, 이렇게요. 자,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자, 생김새가 다릅니다. 자, 요 할로윈은, 어, 가운데 이렇게 금이 있어요. 자, 할로윈은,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입장에 요런 선이, 선이 있는 거는 할로윈이고요. 선이 없는 아이는 자, 샐러드 볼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리고요. 자, 할로윈 철화도, 어, 삼만 원에 드릴 거예요. 너무 멋진 아이입니다. 자, 요런 아이는, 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거예요. 유통이 많이 안 되니까 요런 아이들은요. 자, 이거 보시면, 어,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자, 가격은 똑같이, 아, 드리고요. 자, 할로윈이나 샐러드볼이나 똑같이 드립니다. 삼만 원씩. 자, 주문 주실 때, 아, 할로윈, 셀, 아, 샐러드볼, 아, 구분해서, 어, 주시면, 저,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는, 아, 레드 법사였죠. 레드 법사. 자, 레드 법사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보다 조금 크기가 작고요. 조금 덜 달궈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자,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 팔천 원. 자, 레드 법사도 이렇게 아주 예쁜, 아, 모습으로, 아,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레드 법사 제가 이렇게 요, 요 아이들은, 아, 순서대로 드릴 거예요. 자, 레드 법사. 자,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드릴 거고요. 자, 요거 전동금이었죠. 전동금 지난번에, 아, 삼천 원씩 드렸던 아이들은, 어, 합식이었던 것 같아요. 합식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요번에 이 아이들은, 어, 한 몸으로 된, 어, 전동금 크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도요. 자, 이렇게 노랗게 꽃이 피면서, 자, 예쁜 모습을, 어, 하는 아이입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아요. 자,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또 굉장히 저렴하게, 아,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요. 자, 요거 팔천 원씩 해 드릴 거예요. 팔천 원. 자, 전동금은, 아, 팔천 원씩 해 드립니다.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팔천 원 드리는 전동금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 오랜만에 요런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커스피닷컴이죠. 커스피닷컴 철화. 자, 요거, 자, 수량이 딱 하나가 있고요. 자, 요거는요. 자, 삼만 이천 원 요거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삼만 이천 원에 요거는 한 분께 드릴 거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커스피닷컴입니다.
자, 요래, 요새, 아, 요런 아이들 뭐 많이 뭐 유통이 안 될 거예요. 요런 목대들은 아, 거의 보기가 좀 힘든 아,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어, 커스피닷컴 아, 요거 삼만 원 드릴 거고요. 삼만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홍등 보여드렸었죠. 홍등 대품, 아, 최고로 큰 대품들을. 자, 요것도 이만 사천 원짜리를 자, 이만 원씩에 드렸습니다. 이만 원. 자, 이거 홍등 받으신 분, 아, 너무 좋다고 또 문자까지 주셨습니다. 좋은 거 받으셨다고. 자, 요거 아이 홍등은 자, 이만 원씩에 또 드립니다. 자, 이만 원 드릴 거고요. 자, 크기 요 아이도요. 자, 십팔 센티미터에서 뭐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 크기들입니다. 요 홍등 크기가 아, 제일 큰 사이즈들이에요. 자, 요 홍등은 또 이렇게 크면서 어, 품종이, 어, 이렇게 안으로 몰리는 아이가 있고 앞 잎이 좀 벌어지면서 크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잎장이 안쪽으로 말리면서 자, 봉황 타입으로 이렇게 크는, 어, 홍등입니다. 자, 이만 원씩에, 아, 드립니다. 자, 이만 원입니다. 이번에, 아, 멋진 그 홍매화, 아, 묵둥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올해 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 자구들도 굉장히 많이 달고 있고요. 자, 이것도 물이, 아, 제법 조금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좋고요. 자, 높이는요, 상면에서, 어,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높이고요. 자, 폭 보시고요. 자, 요 정도 됩니다. 거의 뭐 삼십, 아, 정도 되고요. 자, 요거는요, 어, 삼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홍매화, 아, 목대 묵둥이 삼만 이천 원 드릴 거예요. 자, 홍매화 묵둥이 삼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아, 마우나로아였죠. 마우나로아. 자, 마우나로아도, 자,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아, 귀해요. 정말. 자, 귀한 품종이고 오래된, 어, 이렇게 묵둥이입니다. 자, 이것도 삼만 이천 원 드릴 거고요. 자, 마우나로아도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돌기들도, 어, 예쁘게 생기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자, 여기도 같은 몸에서도, 어, 돌기가 안 생겼죠. 이거 시간이 되나면, 지나면 또 이렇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요거 이 아이들도요. 자, 마우나로아는 삼만 이천 원 드릴 거고요. 자, 요것도 아주 귀한, 아, 아이입니다. 자, 마우, 마우나로아 목대, 요런 목대고요. 자, 삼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건 달마법사였죠. 달마법사. 자, 크기 좋고요. 자, 목대 있고 이렇게. 자, 달마법사 만 육천 원 드릴 겁니다. 자, 달마법사는 만 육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달마법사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렇게 크기는 폭은 이십 정도 되고요. 어, 상면에서 높이는, 어, 이것도 이십 정도 되겠습니다. 자, 달마법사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아, 오랫동안 요 기다리신 분 계실 거예요. 슈가젤리입니다. 슈가젤리. 자, 이것도 이제 목대로 크면서 생기는 아이. 자, 이렇게 물 잘 들었고요. 자, 한 분이 뭐 여러 개씩 하신 분이 많으셔가지고 지난번에, 아, 주문하신 분 다 못 드렸어요. 그래서, 어, 다시 또 추가로 또 보여드립니다. 자, 슈가젤리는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
자, 슈가젤리는 만 원씩에 아, 드릴 겁니다. 자, 이거 슈가젤리 크기 굉장히 좋고요. 얼굴이 많습니다. 이렇게. 자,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슈가젤리 만 원 드립니다. 자, 슈가젤리는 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어, 론자니였죠. 론자니. 자, 론자니는 제가 가격을, 아, 밑에 자막에 해 놓을게요. 제가 가격을 요거를 잘 모르겠네요, 지금. 그래서, 어, 올려드리긴 하는데 가격은 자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목대가 이렇게 다 나오고요. 밑에 자구들도, 아, 많이 달고 있어요. 자, 론자니입니다. 자, 론자니는, 아, 밑에 가격, 어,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자, 이거 알사탕이었죠. 알사탕. 자, 알사탕도 자, 이만 사천 원씩 해드리는, 이제 묵둥이가 되어버렸어요. 자, 이렇게 묵둥이가, 자, 목대가 생기면서 이렇게 묵둥이가 되어버리는, 자, 알사탕입니다. 자, 이거는 얼마나 튼실한지요. 흙 털어가지고 막 취급을 해도요, 어, 떨어지질 않아요. 한 몸으로 된 아이들이고요. 자, 이 알사탕은, 아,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미인경이에요. 미인경. 자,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요, 자, 만 육천 원씩에 드릴게요. 미인경. 자, 목대 있고요. 요렇게 얼굴이, 자, 이거는 오두고요. 자, 이거는, 어, 칠두네요. 칠두. 자, 이것도 만 육천 원씩에 드리는 미인경입니다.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고요. 멋, 멋있는, 아, 미인경입니다. 미인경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 찾으신 분 계세요. 노블, 원종 노블. 이거 없어서 이것도, 어, 많이 못 드린, 아, 원종 노블. 자, 멋집니다. 자, 정말 멋지고요. 이런 하엽은, 어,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자, 하엽은 제거하시면 되고요. 자, 원종 노블 이것도 삼만 이천 원 드렸었죠. 삼만 이천 원. 자, 이것도 수량이 지금 딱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 자, 구해달라고 하신 분 계셔가지고 겨우 구해왔어요. 이것도. 자, 이거 원종 노블 삼만 이천 원 드릴 거예요. 자, 크기 엄청 좋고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거는 삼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원종 노블입니다. 자, 원종 노블. 자, 이거는 삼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월미인입니다. 자, 월미인. 아, 오랜만에 또 이런 아이들 또 보여드릴게요. 자, 목대, 아, 수형 아주 오래된, 아, 월미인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정말 없어요. 이런 목대들은. 자, 요거는 육만 원 드릴 거고요. 자, 육만 원. 자, 월미인 크기 좋은 아이 육만 원 드립니다. 자, 요거 보시고요. 어, 폭이 한 사십, 사십이 넘는 것 같아요. 잠깐만 이렇게 줄자 빼 보일게요. 자, 이거 사십 넘어요. 이렇게요. 폭이요.
자, 지금 아, 월민 요 아이는 참 하나 있고요. 육만 원 드립니다. 자, 육만 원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자, 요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자, 요 아이들도요. 자, 조금만 더 키우시면 어, 멋진 목대로 만드실 수 있을 거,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자, 한 몸으로 된 아이들이고요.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일단 요 사두 기준에서 드릴 거고요. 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만 육천 원씩 해 드릴게요. 자, 아주 크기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크기 굉장히 좋은 크기에 줄 잡으시고요. 자, 폭은 지금 이십이 넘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만 육천 원씩 아, 드렸습니다. 자, 이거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군생들. 자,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또 먼저 드릴 거고요. 자, 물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팔천 원씩 드릴 거예요. 자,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줄리아나 요 군생들은 팔천 원 드릴 거예요. 자, 크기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폭 되겠습니다. 자, 줄리아나 군생. 자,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흑법사 철화 다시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아주 굉장히 아, 멋진 수형으로 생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아주 깨끗하게 잘 생겼습니다. 자, 요 폭은요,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삼십. 자, 요거, 어, 흑법사 철화 사만 원 드릴 거고요. 자, 요거 보세요. 이렇게 앞에 뒤에. 자, 잘생긴, 어, 흑법사 철화는, 자, 요거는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입니다. 자, 요거 당인금, 아, 호피당인 요 아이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자, 이만 원에 요것도 한 분께 드릴게요. 이만 원. 크기 완전 대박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크기. 자, 삼십삼 센티미터 폭 나와요. 자, 요런, 요 정도 되거든요. 자, 크기 좋은, 어, 당인금 요거. 자, 이만 원에 요거 한 분께 드립니다. 자, 당인금은 이만 원 요거 드립니다. 자, 이번에, 어, 에메랄드 에스엘 보여드립니다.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고요. 자, 자연군생으로 아주 얼굴이 많이 큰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요, 만 이천 원씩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크기, 아, 십삼 센티미터 정도 폭 되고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먼저 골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 에메랄드 에스엘입니다. 자, 에메랄드 에스엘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의 차밍, 차밍이죠. 차밍스톤. 차밍스톤. 자, 요 아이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크기 좋고요. 자, 요거 보세요. 자, 굉장히 크기 좋습니다. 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들. 자, 차밍스톤은 만 육천 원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에 아, 젤리공주입니다. 자, 젤리공주 요것도 달궈지면서 어, 예쁜 모습을 어, 보여주는 아이거든요. 자, 이것도 어, 가격은 어, 시중가 거의 비슷할 거예요, 아마. 자, 만원씩 해드립니다. 만원. 자, 요 크기가요. 어, 요거는 어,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구 센티미터. 자, 젤리공주 만원씩 드리고요. 자, 젤리공주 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어, 제니입니다. 제니. 자, 제니도 달궈지면 이렇게 예뻐요. 자, 제니 모습. 자, 요런 아이들이고요. 자, 제니는 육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 육천 원. 자, 오랜만에 보여드리네요, 이 아이도요. 제니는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사해파금입니다. 자, 사해파금 멋지게 잘 들었고요. 자, 만원씩 해드립니다. 자, 만원 드려요. 자, 사해파금 만원씩 해드릴게요. 자, 금 아주 최상급의 상태 금입니다. 자, 이렇게 금 보시고요. 멋지죠? 자, 사해파금입니다. 자, 이번에 아, 환엽간츠 보여드립니다. 자, 환엽간츠. 자, 요 아이들은요. 자, 이만 원씩 해드릴게요. 이만 원. 자, 환엽간츠. 자, 이만 원 드립니다. 크, 크기는요. 자, 요거 많이 컸습니다. 정말. 요거 제가 분갈이 해놓고요. 거의 한 칠, 팔 개월 키운 것 같은데, 요 정도 어, 크기 됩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환엽간츠는 이만 원씩 해드릴게요. 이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아, 블로리아입니다. 자, 블로리아. 아, 자, 요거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엄청 예쁘게 달궈지고요. 자구 밑에 나오는 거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렇게요. 너무 예쁘게 나오는 아, 블로리아 만원씩 해드립니다. 블로리아는 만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들 자구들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블로리아는 만원씩에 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호박 젤리였죠. 자, 호박 젤리도 자, 육천 원씩 해드렸습니다. 자, 육천 원. 자, 정말 아주 이렇게 아주 예쁘게 달궈지는 어, 호박 젤리입니다. 젤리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젤리 모습이 너무 예쁘게 드는 어, 호박 젤리. 자, 육천 원씩 해드리고 수량 지금 많지가 않아요, 이 아이도요. 자, 호박 젤리입니다. 자, 이번에 아주 향기가, 아, 꽃피면 향기가 엄청 좋은 자, 버클리 군생들 보여드릴게요. 자, 버클리. 자, 이것도 어, 요즘에 농장에서 저희가 지금 많이 지금 늘려서 이렇게 아, 예쁘게, 아, 크게, 아, 크기 좋게 키워놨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요. 자, 팔천 원씩 해드릴게요. 팔천 원. 자, 얼굴 보세요. 정말 엄청 아주 튼실하게 어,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자, 팔천 원씩에 좋은 것도 골라 드릴게요. 자, 버클리 팔천 원 드리고요. 아, 이번에 아, 로시라리아 필요하신 분 요거 말씀하시고요. 자, 이거 신도금입니다. 자, 신도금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들 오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오천 원씩. 자, 이렇게 많은, 아, 신도금이 많아 가지고요. 좀 크기 좋은 아이지만 저렴하게 또 드릴게요. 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신도금들입니다. 자, 오천 원씩 해드릴게요. 오천 원입니다.
자, 이거 이 두짜리 아니고요. 자, 오 두짜리 기준해서 다 오천 원씩 드립니다. 큰 거. 자, 이번에 아, 블랙 아이즈입니다. 자, 블랙 아이즈. 자, 오랫동안 키워서 아주 대품으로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런 아이들 만원씩 해드립니다. 블랙 아이즈 만원 드릴게요. 한번 높이 보세요. 이 정도 되고요. 자, 크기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크기 좋습니다. 자, 만원씩 해드릴 겁니다. 자, 만원씩 해드리는 아, 블랙 아이즈. 크기 좋은 아이고요. 자, 이번에 아, 옥연 보여드립니다. 자, 이 옥연은 아, 저희가 아, 전에 이제 갔다가 농장에서 많이 오랜 시간 동안 좀 키운 아이들입니다. 자, 가격이 참 요, 요 아이들 지금 오늘 자, 만 원씩에 드릴 거거든요. 만 원. 지금 보통 뭐 만 사천 원대 하는, 아, 판매하는 아이들보다 훨씬 나을 수, 나을 거예요. 아마 이, 이 정도면. 자, 굉장히 좋은 아이들. 자, 만 원씩에 오늘, 아, 수량은 많지 않고요. 몇십 개 정도 되는데요. 자, 만 원씩에 아, 드릴게요. 요 아이들이요. 자, 요 아이들은, 자, 옥연은 자, 만 원씩에 드립니다. 정말 좋아요. 정말 이거 만 사천 원대 이상 아, 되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만 원씩에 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 아, 폴라리 하트 한번 또 보여드리고요. 자, 폴라리 하트. 자, 요것도 자, 수량은 많지 않아요. 이 아이도요. 만 육천 원씩 아, 드립니다. 만 육천 원 드릴 거예요. 자, 크기 한번 보시고요. 얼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 자, 이 정도 크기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폴라리 하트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젤리피치였죠. 젤리피치. 이것도 인기가 아주 굉장히 아, 좋습니다. 자, 젤리피치. 자, 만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것도 이제 달궈지면서 이제 젤리가 되는 아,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자, 예쁜 그 젤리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젤리피치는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영상 아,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 자, 카멜레온입니다. 자, 카멜레온 저희들 금, 아, 금으로 계속 보여드렸었죠. 그 금에 자, 요런 쌩얼이 붙어 있었던 거 보여드린 적도 있었고요. 자, 요거는 어, 쌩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카멜레온 쌩얼로 어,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요, 자, 이만 사천 원에 이것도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카멜레온, 아, 요거 쌩얼 이만 사천 원에 한 분께 드리고요. 정말 좋습니다. 자, 목대가 이래요. 자, 목대 아주 오래된 아, 목대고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자, 이만 사천 원에 한 분께 드립니다. 자, 카멜레온 어, 쌩얼입니다. 자, 여기, 여기까지 해서 영상 또 올려드리고요. 오늘 아마 택배가 제가 아, 일이 조금 많이 밀려 있어서 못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못 보내드리면 아, 내일 출발시켜 드리는 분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렇게 아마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오늘도 어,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